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오석입니다. 이 시청자 여러분, 드디어 범어천자문과 범당소식 주석이 세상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9월 18일 이 책이 나왔다는 소식을 학자원 출판사를 통해서 전해들었습니다. 그래서 자, 아무튼 이 범어천자문과 범당소식 주석은 제가 1년 반에 걸쳐서 타이핑을 쳐서 완성을 했습니다. 먼저 세상에 나온 이 종합실담학 개론보다도 먼저 작품을 썼습니다만은 아직 세상이 실담 범자를 인지하지도 못하고 실담학이 뭔지도 모르는 이런 현실 속에서 실담어를 이해할 수 있는 교재를 먼저 출간해 달라는 이 부탁을 받게 되어서 종합실담학 개론을 먼저 세상에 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종합실담학 개론을 세상에 내고 시간을 좀 두어가면서 미뤄뒀던 범어천자문과 범당소식 주석을 완벽하게 교정을 했습니다. 교정을 한 다음에 이 잠잠할 것이라고 생각을 했던 이 코로나 상황은 계속 쇠를 더해가서 지금까지도 계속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 과연 이 범어천자문과 범당소식 주석을 세상에 내놓을 수 있을 것인가 하고 의문을 많이 하던 차였습니다. 그렇지만 이 어려운 이 상황일수록 더욱더 힘을 내야 되고, 이 어려운 상황에 이 고려 시절에는 몽고족의 침략에 전국토가 불타는 그런 현실 속에서도 고려대장경이라는 우리 위대한 작품을 세상에 내놨던 것이고요. 한국전쟁의 그런 어려운 시기에서도 학자들은 책보따리를 싸가지고 가면서까지 공부를 하고, 또 나중에 전쟁이 끝난 다음에도 작품을 세상에 내놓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 어려운 상황에 비교하면은 이런 상황들은 그렇게 어렵지 않는 상황이라고 이 학자원 사장님과 또 위로를 해가면서 이야기를 나눴고요. 이 출판사가 어렵다고 책을 출판을 안 할 수도 없는 일이고, 또 저자가 또 어렵다고 책을 안 쓸 수도 없는 일이고, 또 시청자들과 또 우리 독자들께서도 세상이 어렵다고 공부를 또 안 할 수도 없는 그런 형편입니다. 그런 여러 가지 현실을 감안해서 출판사는 책을 내야 되고, 저자는 또 계속 학문 연구와 또 책을 저술을 해야 되고, 또 독자들은 공부를 해야 된다는 이런 세 가지의 이런 삼위일체를 생각하면서 또 이런 출판사와 저자가 어려운 이런 현실 속에서 우리 독자들과 또 많은 분들께서 또 후원을 해주셔서 이번 작품이 세상에 나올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원래 이 범어천자문이라는 이 작품은 당나라의 의정대사님의 작품이신데 우리 한국에 알려지지 않았던 많은 이유는 아마도 팔만대장경에가 작품이 없기 때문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런 관계로 우리들 자체가 들어보지도 못했고 많이 좀 등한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작품은 나중에 대정신수 대장경이라는 일본의 대장경의 사이부에가 포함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 세상에 알려지게 되었고, 저도 대정신수 대장경의 54권에 구해서 그 사이부에 나와 있는 범어 천자문을 보면서 이 무작정 이 처음부터 끝까지 현대학자들이 풀어놓은 alphabet을 가지고 대조해 가면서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 속에서 범어 천자문을 쓰고 범당 소식을 쓰고 또 범어잡명을 쓰면서 저도 모르게 이 alphabet이 외워지고 또 alphabet을 보고 실담자를 구현해낼 수 있는 그런 실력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나중에 원산 다름 선생님께서 쓰신 다라니 자전을 한번 써보면서 좀 자신감을 얻었고요. 좀 나중에 좀 더 단어가 많이 나오는 일본의 적어놓은 스님께서 풀어놓으신 번역명의 대집의 이런 위대한 작품을 보면서 수많은 이 alphabet으로만 되어 있는 그 작품을 손수 alphabet을 써가면서 그 작품을 연습장에다가 베끼고 다시 그 작품을 이 복사본의 책에다가 베끼고 다시 그 글자들을 노트에다가 깨끗하게 이렇게 옮겨 적으면서 번역명의 대집을 노트 7권으로 제가 필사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완벽하게 이 자신감이 얻었지만 그래도 이건 손으로 쓰는 작품인지라 활자로 된 완벽한 작품을 좀 세상에 내놓고 싶어 했던 그런 찰나에 이런 여러 가지 기술적인 문제가 해결이 되어서 범어천자문과 범당소식 주석을 집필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붓으로 쓰는 이 범어천자문의 필사본들은 좀 세상에 있지만 이렇게 활자본으로 나와 있는 이 범어천자문과 범당소식은 그렇게 흔하지가 않는 작품에 속합니다. 그런 관계로 아직까지 이런 이 실담어의 이런 완벽한 표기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던 우리의 현실 속에서는 굉장한 작품이고요. 또한 그동안 이 대만이라든지 일본의 보다도 실담의 이런 책들을 만들 수가 없던 우리의 현실을 비추어 볼 때 그들에 앞서는 이런 범어천자문과 범당소식 주석을 세상에 내놓게 되어서 실담의 학문이 이제 다른 나라와도 견줄 수가 있는 그런 수준으로 올라갔다는 것에 대해서 제 개인적으로나 국가적으로나 굉장히 자부심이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힘들었던 이 집필 작업이었지만 계속해서 힘을 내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작품이 나와줘야만이 이 범어천자문에 나오는 900, 거의 1000자에 가까운 단어들, 또 이 범당 소식에 나오는 한 300자의 이런 단어들, 그런 이 두 개의 작품들을 합하게 되면은 중복제자를 뺀다 하더라도 1000자 넘게 단어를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같은 단어가 있는 이 당범 문자와 범어 작명을 면밀하게 이 대조를 해서 풀어놨기 때문에 하나의 글자를 보고도 다른 문헌에 있는 이체자의 글자를 터득할 수 있게 만든 게 이 작품의 장점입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의 작품을 보더라도 범어 천자문을 통해서 범당소식과 당범 문자, 이 범어 작명, 또 당범양어 쌍대집을 이렇게 볼 수 있는 이점이 있고, 제가 지금 추구하고 있는 이런 작품의 실담학 총서로 나중에 만들게 될 범어 작명이라든지 또 당범 문자, 당범양어 쌍대집이 완벽하게 이런 기법으로 풀어진다고 그러면은 우리나라가 드디어 사회부에 있는 모든 작품들을 이렇게 푸는 우수한 문화 국가가 되리라고 믿어 의심치가 않습니다. 이번 작품이 좀 약간 부족한 점도 있겠지만 제 작품의 이런 가장 주안점은 이 원전과 대장경에 써있는 원전과 똑같은 이 실담자를 구현해내기 위해서 가장 힘을 썼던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많은 이 대장경의 이런 이체자까지도 완벽하게 이 표기에 성공을 해서 우리 보시는 분들의 이런 학문의 수준을 올릴 수 있는 그런 장점을 두어서 굉장히 저 개인적으로도 기쁘기 그지없고요.
또한 제가 이제 가장 또 중점을 뒀던 두 번째 사항이 현대 학자들이 과연 고전 작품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가 문제였습니다. 그런 의문의 책들이 바로 일본의 저고는 선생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위대하신 이 범어 대사전의 책과 또 대만의 유명하신 임광명 선생님께서 집필하신 이 범한 대사전이 있습니다. 이 두 개의 이 대사전을 제가 손에 얻었을 때 정말 기쁘기 그지없었는데, 책을 펴봤을 때 실담자가 없었다는 게 저에게는 굉장히 안타까운 일이었습니다. 거기에 수많은 그 단어들을 실담자로 보지 못한다는 거, 그렇게 되면은 실담자를 더욱더 완벽하게 공부할 수 없었다는 점이 저에게는 굉장히 안타까웠고, 그런 안타까움을 이번 작품을 통해서 이 실담자가 없는 그 alphabet을 이 고전의 작품들을 보고 실담자를 구현을 해놔서 이 수록되어 있는 이 범한 대사전과 범어 대사전에 이 원전에 나와 있는 그대로의 표기에 이 실담자를 구현해 놔서 어느 정도 다는 아니더라도 범어 천자문에 해당되는 그 작품들이 나오는 많은 이 단어들을 실담자로 구현해 놨습니다. 이렇게 이 alphabet을 보고 실담자를 구현해 놨으니 독자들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실담자를 익혀서 alphabet으로만 되어 있는 산스크리트어, 또 데바나가리로 되어 있는 이런 글자들을 완벽하게 여러분들께서 실담자로 구현해낼 수 있는 그런 기본 실력을 만들 수 있게 아마 충분히 이 책이 도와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작품을 또 이해하고 대장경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한자를 어느 정도 능수능란하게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고전 작품을 풀 때 가장 어려운 점이 고전의 이 음과 훈이 지금의 현대의 음과 훈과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런 점에 이 기초를 두고 이 가장 이 조선시대에 우리의 한자의 음과 운을 표기를 먼저 해준 중요한 동국정운을 활용하기 위해서 이 범어천자문의 이 표제자인 범당소식까지 해서 1300자를 동국정운에 찾아서 페이지까지 다 풀어놓고 더 나아가서 표제자뿐만 아니라 이 실담어의 이 실담자의 발음을 한자로 표기를 했습니다. 당시에는 alphabet이 없었기 때문에 alphabet 대신에 한자로 실담자의 발음을 표기한 겁니다. 그런 한자들까지도 다시 최대한 찾을 수 있는 데를 찾아서 동국정운을 표기를 했습니다. 물론 이제 동국정운의 표기가 예전의 문가이고 당연히 한자의 문가가 정확하게 실담의 알파벳과는 일치하지는 않습니다만은 어느 정도 그런 한자의 동국정운의 이런 문가를 활용하다 보면은 우리가 조선시대 초기에 한자의 이런 음과 운을 이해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그런 의미로 굉장히 이런 이 제가 이 훈몽자의라는 책과 훈몽자의가 3360자입니다. 이런 3360자의 한자와 또 신중유합의 3000자의 글자를 다 동국정운으로 찾아서 제가 따로 공통세기를 만드는 적이 있었습니다. 이런 작품이 있었기 때문에 이번 작품에서도 동국정운을 표기할 수가 있었고, 이 두 개 작품에서 빠진 글자들은 또 새롭게 찾아가면서 보완을 했습니다. 예전에 이 훈몽자의를 찾을 때는 동국정운을 볼 수 있는 기법들이 좀 많이 떨어져서 좀 많이 빠뜨린 부분이 좀 있어서 이번 범어천자문을 쓰면서 그런 빠뜨린 부분들을 다시 세세하게 동국정운 자체를, 그 표기인 것 자체를 교정을 해가면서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아마 동국정운도 좀 완성도가 좀 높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물론 이제 동국정운에 찾지 못한 글자들은 찾지 못했다고 표기를 했습니다. 혹시라도 또 실례가 되시는 분들 또 찾아서 보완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동국정운을 이렇게 활용할 수가 있으면은 우리가 그 기법을 가지고 어느 정도의 이 동국정운의 문가에 우리가 익숙해지며, 그런 이 동국정운의 표기를 가지고 그 당시 써진 이 많은 작품들, 훈민정음 초창기의 작품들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제가 실제로 그런 작품들, 서보상절이라든지 오린청강지곡, 용배천가를 구해서 읽어보니까 뭐 술술술 익힐 정도로 이렇게 아무튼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아마 우리 독자들께서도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렇게 이제 동국정운을 또 활용하고 훈몽자의와 또 신중유합, 또 자료주석, 전후편에 같은 한자들을 찾아서 거기에 나와 있는 이 작은 글자까지도 세세하게 기록을 했습니다. 보통 학자들은 이 한글만 연구하다 보니까 거기에 나와 있는 한글의 이런 이 뜻과 또 한자의 또 이런 음을 표기만 해주는 그런 걸로 끝나는데, 아무튼 거기에 나와 있는 세세한 이런 작은 글자들, 주석까지도 이렇게 표기를 해놔서 훈몽자의라든지 신중유합, 또 이 자료주석, 전후편이 없으신 분들은 그 책 하나를 보면서 같이 그 책을 본 것과 똑같은 효과를 가질 수가 있게 만든 것이고요. 전후편에는 이렇게 음만 있기 때문에 훈이 따로 없습니다. 그런 점들을 정정증보 신호편을 통해서 거기에 나와 있는 훈을 적어 놓고 전호편의 이런 부족한 면들을 또 완벽하게 완성을 했습니다. 이런 노력들, 또 이 반복이 또 많이 되다 보니까 범어천자문 자체가 또 중복된 글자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범어천자문에는 공부를 위해서 중복된 글자를 해도 똑같이 이렇게 풀이를 했고요. 대신 부록으로 나와 있는 이 300자에 가까운 이 범당 소식은 중복된 게 또 반복을 하다 보면은 이 별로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런 관계로 상당히 좀 구하기 어려운 이 밀교 대사전을 어렵게 우리 여기 계시는 대만의 현지 가이드이신 리칭 선생님의 도움을 받아서 이 밀교 대사전을 구한 덕분에 거기에 있는 이 중요한 진언들을 약간씩 좀 그 사전에 나와 있는 체계를 좀 바꿔서 제가 우리 독자들이 좀 보기 쉽게 실담자를 제일 앞으로 두어서 이렇게 표기를 했고요. 또 가급적이면은 이 실담자를 대장경에 나와 있는 범어천자문에 가까운 이런 이 실담자로 표기를 하기 위해서 굉장히 주안점을 두었습니다. 그래서 이 범당 소식을 읽을 때는 이렇게 진언을 공부한다는 생각으로 생각하시면서 범당 소식을 봐주시고, 중복된 글자는 앞쪽에 있는 이 글자랑 또 세세하게 또 범당 소식도 범어천자문에 나오는 그 페이지를 번호를 적어놨기 때문에 찾기가 쉬울 겁니다. 그렇게 찾으시고요. 공부하시는 분들의 가장 어려운 점이 바로 색인이 없으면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특별하게 범어천자문과 또 30개의 글자가 있는 식어 부분, 또 이 310개 정도 되는 이 범당 소식의 이런 세 가지 작품을 통합을 해서 공통 색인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대신 공부하는 게 이제 우리가 이 고전의 작품 음과 훈을 또 소중히 생각하지만 또 색인을 찾을 때는 현대의 이런 한자의 음으로 찾으라고 현대의 한자의 음가로 색인을 이렇게 표기를 했고요. 대신 이 범어천자문과 범당 소식에 나와 있는 번호로 따로 페이지 수를 대신해 놨습니다. 그걸 가지고 참고를 해서 보시게 되면 굉장히 쉽게 공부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번 작품이 나올 수 있게 도움을 많이 주신 우리 골장의학을 하시면서 또 저보다도 더 열심히 좀 많은 전화를 해주셔서 또 우리 제작비의 많은 부분을 도와주신 우리 김태수 선생님에게 심심한 감사 인사를 드리고요. 또한 이 최초로 이렇게 이제 실담자를 구현해내다 보니 기술적인 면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그럴 때마다 세세하게 이 원격 조정을 해서 저를 도와주신 이 보안업체를 하고 계시는 이 GS인포에 이 거듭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그래서 그런 도움이 아니었다면 아마도 불가능했을 겁니다. 그래서 어려울 때마다 원격 조정을 통해서 이렇게 기술적인 어려움을 해결해 주시고, 또한 이런 또 세세한 좀 응용적인 문제가 좀 많았습니다. 그런 부분들은 지금 유튜브로 활동하고 계시는 이 한국 도서정보가 있습니다. KPN 북이라고 되어 있는 유튜브 채널인데요. 이 한자를 데이터베이스를 통해서 동영상을 만들어서 우리가 한자를 쉽게 읽을 수가 있고, 화면 속에도 음과 훈이 다 달아져 있기 때문에 한자를 공부하시는 분들 아마 큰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이 들고, 아직 많은 분들이 이 한국 도서정보의 그런 위대함을 모르는데 아마 이 기회를 통해서 좀 많이 또 홍보도 해주시고 또 이런 그런 기술력을 좀 인정을 해 주셨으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또한 이 우리 실담학 세상에 또 도움을 주신 우리 실담학 세상의 선생님들에게 많은 감사를 드리고, 앞으로 이 종합실담학개론과 이 범어천자문과 이 범당소식 주석이 실담학이 미미한 한국 땅에서 더욱더 많이 읽혀지고 또 연구가 되어서 이 실담학이 발전하고 이 실담학을 통해서 이 동서고금의 이런 학문을 관통할 수 있는 이런 많은 학문적인 성과를 이뤄낼 수 있기를 제 개인적으로도 바라봅니다. 그래서 이런 제가 꿈꾸는 실담학 세상이 꽃피울 수 있도록 많은 독자분들과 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